안녕하세요. 주식경제 유토피아 추토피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자, 오늘도 제가 저 PBR 관련주 차트 분석을 준비를 했습니다. 자, 오늘 볼 종목은 한화, 현대차, 기아, 현, 서연이화 이렇게 네 종목을 제가 볼 겁니다. 자, 제가 이 영상을 만든 이유는 저희 구독자님 중에 한 분이 이제 한화 차트 분석에 대한 요청을 하셨기 때문에 일단 고민을 하다가 그래 한번 하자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자, 일단은 이 영상이 종목 추천하는 영상은 아니에요. 어, 물론 제가 시장 보는 적중률이 정말 높고 당연히 제가 차트를 봤을 때 그 종목이 어떻게 될 건지에 대한 미래를 이야기했을 때 그 가능성 역시도 높을 수밖에 없지만, 여러분들이 그냥 뭐 내가 좋다고 해서 투자하고 이런 게 아니라 여러분들 스스로 분석하고 어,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 그렇게 하지 못하시면 여러분들은 주식 투자로서 성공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채널에 어, 차트 교육 영상 그거를 이제 멤버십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게 그렇게 한 이유가 뭐냐면, 여러분들이 내 시장 전망이 이해 안 되고 내 차트 분석이 뭔가 이해 안 되고 여러분들이 차트를 잘 모르실 경우에 공부하시라고 그 부분에 대해서 멤버십을 오픈을 한 거고, 또 차트 분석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주식시장에 대한 올바른 이해, 그리고 주식시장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이런 것들도 또 함께 알아볼 수 있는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말 공부를 해서 어, 성장하고 싶다, 정말 차트 분석 잘하고 싶고 어, 종목을 발굴을 잘하고 싶다, 이런 분들은 꼭 멤버십을 하셔서 여러분들이 성장하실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알림, 좋아요 꼭 하셔야겠죠. 구독 설정, 알림 설정. 자, 일단은 한화 같은 경우는 제가 월봉 보고 왜 말씀을 드리냐면, 얘는 좀 길게 보고 그렇게 좀 투자를 하셔야 되는 그런 종목이에요. 성향 자체가 이미 어, 박스권을 오랫동안 이렇게 그리고 있었고요. 박스권. 이 박스권 형태를 오랫동안 그리고 있었고, 현재 기준으로서 어, 제가 저번에 한화솔루션은 굉장히 안 좋게 이야기를 했잖아요. 한화솔루션하고 한화랑은 조금 다르게 보셔야 됩니다. 한화는 뭐예요? 지주사예요, 지주사. 결국에는 한화가 어, 뭐 한화솔루션이 뭐 망가진다고 해서 한화도 같이 망가지고 이런 게 아니에요. 한화그룹 중에서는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도 있단 말이야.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는 지금 신고가를 갱신하고 계속해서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결국에 한화도 저 PBR 관련주기 때문에 어, 이 회사가 만약에 좋고 전망이 있다면 충분히 오를 수 있는데, 저는 한화 같은 경우는 긍정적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차트를 봐도 그렇고요.
이미 여기에서 이천팔 년도 어, 어, 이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에 한 번도 이 고점을 간 적이 없어요, 한화. 그러니까 이런 종목 같은 경우는 오를 때 크게 오를 가능성이 예, 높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굉장히 어, 긍정적이라고 저는 생각하고요. 저 PBR 관련주 중에서는 자, 여기 지금 추세선도 이미 다 돌파를 한 상황입니다. 어, 추세선도 이미 다 돌파를 했고 너무 이쁘게 지금 여기에서 어, 거래량이 터지고 있고 양봉을 그리는 이런 모습을 봤을 때 어, 한화 같은 경우는 뭐 이게 크게 폭락할 거라는 이런 생각은 어, 절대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한화 같은 경우는 저PBR 관련주로서 나중에 부각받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월봉상으로 봤을 때 이 음봉을 어, 먹는 이 양봉의 캔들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어, 저 거래량도 터지고 아, 너무 좋은데요. 음, 저는 너무 좋다고 좀 이야기를 어, 하고 싶습니다. 한화에 대해서. 자, 그래서 공부를 꼭 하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laughs> 예, 물어보시는 것도 좋죠. 근데 투자를 직접 하고 계셨거나 지금 혹은 앞으로 하려고 계획 중이실 수 있잖아요. 공부를 꼭 하시고 여러분 어, 하셔야 돼요. 안 그러면 주식시장에서 여러분 실패합니다. 무조건. 자, 현대차 한번 보겠습니다. 자, 현대차도 월봉 보고 제가 할게요. 자, 일봉 보고 할 수도 있는데 제가 월봉 보고 하겠습니다. 현대차도 지금 너무 좋은 흐름이에요. 얘도 저평가되어 있는 기업이죠. 저평가되어 있는 기업인데 지금 여기에서 다시 한번 이 고점, 코로나 십구 사태 때 고점 찍고 내려왔던 이 고점을 지금 돌파하려고 시도를 하고 있는 모습이고 거래량이 들어오고 있는 모습이에요. 이런 것들을 여러분 토대로 봤을 때 현대차 같은 경우는 저PBR 관련주로 매우 유망하다라고 어 제가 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왜 그러냐? 차트상으로도 이미 어 신고가를 돌파하려는 그런 흐름을 지금 보이려고 하고 있고, 여기가 좀 악성 매물 구간이라고 생각하시면 어, 좋을 것 같아요. 이 구간이 그러니까 악성 매물 구간이죠. 그래서 이 악성 매물 구간을 돌파하는데 시간이 걸릴 수는 있겠으나 결국에는 저는 이 전고점을 돌파할 거라고 보고 있고, 어, 실질적으로 금리 인하가 어, 진행이 될 경우에 어, 수혜를 볼 수 있는 종목 중 하나입니다. 자동차. 그리고 이 자동차가 지금 도요타가 살짝 주춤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이런 상황에서 자동차의 실적 개선이 나타날 가능성이 있고, 현대차의 어떤 기술은 굉장히 예전에 비해서 많이 진보된 상태이기 때문에 세계 시장에서도 굉장히 경쟁력이 있는 그런 회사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현대차 같은 경우는 앞으로 저는 굉장히 흐름이 좋게 나올 것이다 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긍정적으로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기아차 보겠습니다. 자, 아, 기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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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아. 자, 기아는 이미, 어, 신고가를 돌파하고 갱신해서 올라가고 있는 흐름이 나오고 있어요. 자, 제가 일봉 차트를 예를 보여드릴 거예요. 자, 대부분 주식 투자를 하시는 분들은 차트 분석에 대해서 제대로, 어, 분석을 못 하실 가능성이 높습니다. 여러분들이 그냥 유튜브만 보고 그냥 그렇게 하시면 잘못된 분석을 하실 수가 있거든요. 자, 기아차 같은 경우는 신고가를 이미 갱신했고 더 돌파를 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근데 우리가 주식 투자 매매를 하다 보면 항상 변수가 생기잖아요. 내가 꼭 이런 데서 잘해서 투자하면 갑자기 뚝 떨어져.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종목을 보는 눈을 키우셔야 되거든요. 기아차 같은 경우는 지금, 어, 시총이 가-, 상당히 크고 우리나라의 어떤 코스피를 이끌 수 있는 나름 그런 종목이에요. 그래서 또 저평가돼 있어서 지금 이렇게 많이 올랐는데도 피비알이 일 정도밖에 안 됩니다. 일 근처예요. 그래서 얼마든지 추가적인 상승이 크게 나올 수 있는 저는 그런 종목이다 라고 기아를 판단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런 종목을 어, 너무 무서워서 건드리지 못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꼭 이런 이십일선 눌림목이나 아니면 육십일선 눌림목이 오면 기회라고 생각하시고 이런 종목들을 접근을 하셔야 됩니다. 사실 돌파 매매 관-, 관점으로도 기아차는 너무나 지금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고요. 또한 지금 삼월에 조정이 올 수 있는 이런 가능성이 있잖아요. 제가 이제 전망을 했으니까 만약 조정이 온다면 기아 역시 조정이 올 수 있는데 저는 그때가 오히려 기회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은 이게 너무 올라서 높아요 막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이게 반도체 관련주에 비해서는 상당히 어, 좋다라고 제가 봤을 땐 그래요. 차트 분석을 통해서도 너무 매력적이고 제가 올해 기아가 굉장히 어, 주목을 해야 된다라고 거듭 말씀을 드렸었고, 어, 일단 내가 종목 추천하는 것 같아서 아, 제가 이거 미리 좀 설명을 드릴게요. 이 제가 종목 추천을 하잖아요. 그럴 거면 차라리 사업자 내고 그냥 제가 여러분들한테 종목 추천해서 그렇게 하는 게 나아요. 근데 그것보다는 어, 공부를 하고 여러분들이 성장하는 거에 집중을 하셔야 돼. 그런 걸로는 분명히 아, 여러분들이 언젠가 후회를 하게 돼 있습니다. <laughs> 저는 그래서 다시 거듭 한번 여러분들이 공부하셨으면 좋겠다 생각이 들고, 여기 있는 전고점을 이미 돌파를 했고 이십일선, 육십일선, 백이십선 물론, 어, 이격도가 좀 벌어져 있지만, 어, 기아는 우상향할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종목이다라고 생각을 해야 됩니다. 이 신고가 돌파가 굉장히 어, 매력적으로, 어, 와닿는 그런 지금 종목이에요. 서연이화. 서연이화 보시면 얘는 뭐예요? 자, 기아와 현대차의 내장과 외장의 부품을 공급하는 그런 회사입니다. 그러니까 뭐 겉, 겉에 있는 재질 있잖아요. 차 만들 때 뭐 그런 것도 어, 서연이화에서 하고, 그냥 차 만드는데 껍데기랑 그냥 중요한 것들 부품 아, 제공하는 그런 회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서연이화는 왜 좋을까요? 얘도 저 피비알이에요. 여러분은 왜, 자, 자동차 관련주가 다 저 피비알이에요. 그동안 주목받지 못했어요. 여기서 상한가는 물론 못 박았지만 상한가에 비슷한 어떤 흐름이 나오면서 거래량이 터졌습니다. 이 과정에서 지금 눌림목을 주고 있어요. 결국에 기아와 현대차가 만약 더, 어, 큰 상승이 나온다면 서연이화 역시도 따라서 상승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이럴 경우에 올해 자동차 테마가 불 가능성도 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것들을 꼭 생각하시고 주목하셔서 이번 시장을 보셔야 되고, 자, 제가 왜, 어, 조정이나 이런 것들을 생각하고 여러분들한테 그때를 기회를 삼아서 투자를 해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 항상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과 어, 다른 흐름이 나올 수가 있어요. 나는 반도체 관련주가 올해의 대장주니까 나 무조건 반도체 관련주는 상승세를 이어갈 거고 상반기에 계속 오를 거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겠지만, 그 반대의 결과가 나올 수 있다는 가능성을 항상 생각하고 다른 차선의 선택들을 여러분들은 계속해서 해 나가셔야 됩니다. 차트를 분석하시면서 종목을 발굴하시면서, 음? 그렇게 하지 않으면 올해 이천이십사 년의 시장을 여러분들 성공하기가 굉장히 어려울 수 있습니다. 음? 무조건 내가 보유한다고 가는 게 아니에요. 차트 분석을 통해서 여러분들, 아, 이거 거래량 터졌고 지금 눌리고 있는데 지금 정배열인 상황이고, 거기다가 당연히 여기는 한 번에 돌파할 수 없을 거라는 걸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게 이 부분이 지금 매물대 구간이에요. 강력한 매물대 구간이라고 누가 봐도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그런 자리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만약에 반등이 나올 경우에 충분히 상승할 수 있겠다. 아, 기아차, 현대차가 가니까 우리, 어, 자동차 소부장, 아, 소부품주 이런 것들이 또 움직일 수도 있겠구나. 이런 생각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어, 투자를 해 나가셔야 됩니다. 그래서 차트 공부도 너무 중요하고, 제가 차트 분석을 자세히 해드리진 않지만 서연이화도 마찬가지예요. 결국에는 여러분들이 서연이화를 만약 너무 뭐 확신이 없어서 눌릴 때 접근하기 싫다고 했으면 이렇게 추세선 하나만 그어도, 물론 이제 이거 같은 경우는 때에 따라 달라요. 이걸 어떻게 긋느냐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여러분들 함부로 그냥 그으시면 안 되고, 이렇게 그어가지고 이 부분을 돌파할 때가 또 매수 구간이 돼서 또 그 매매의 관점으로 생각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내가 차트를 공부를 하는 이유가 무엇이냐를, 어, 여러분들이 이제 어, 어떻게 생각해야 되냐면, 내가 이 차트 공부를 통해서 아, 내가 매매할 수 있는 구간, 나 이 종목이 너무 좋아, 좋은데 이 종목을 어디에서 매매를 하느냐, 어느, 어느 자리에서 매매하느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수익률이 달라지고 여러분들이 어떤 손실률이 달라지게 돼 있습니다. 여러분들 주식 투자하시면서 반드시 손절이라는 걸 생각해야 되고, 어, 내가 항상 백 퍼센트 맞출 수 없다라는 그 가능성에 대해서 열어두시고 생각하시면서, 어, 열린 생각을 가지고 유연성 있게 투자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셔야 주식 투자로 성공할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주식경제 유토피아 주토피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